자, 먼저 박근혜 대통령은 앞에서는 법치주의를 말씀하시고 뒤에서는 날치기 임명을 강행한 것에 대해서 논평하겠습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황찬현 감사원장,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김진태 검찰총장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국회에서 모처럼 여야 지도부가 머리를 맞대고 꽁꽁 얼어붙은 정국을 풀어보자고 만난 사자회담 중에 느닷없이 나온 날치기 임명입니다. 왜 하필 그 시간이었습니까? 하루쯤 더 기다려주시면 대한민국이 무너지기라도 합니까? 아니면 대통령의 통치권에 금이 가기라도 합니까? 여야가 합의하면 존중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며칠 전입니다. 야당과 국민 무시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새누리당 지도부까지 무시해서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분명 국회 무시입니다. 대통령은 임명장 수여식에서 비정상의 정상화에서 기본은 법치주의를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어떤 경우라도 헌법이나 자유민주주의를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고 엄정하게 법을 집행해 그런 생각은 엄두도 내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마치 국민의 머릿속 생각까지 통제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법을 어긴 장관, 국회법을 어기고 날치기 임명 동의한 장관, 국정원 불법 대선 개입 수사를 책임진 사람을 찍어내고 내세운 검찰총장. 박근혜 대통령은 앞에서는 법치주의를 말하고 뒤에서는 법치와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기 눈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의 티끌만 보는 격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삼권 분립이란 무엇입니까? 입법부와 행정부가 상호 견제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중요한 근간입니다. 대통령에게 삼권 분립이란 행정부가 아무렇게나 해도 입법부가 그냥 내버려 둬야 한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말씀은 내 말이 곧 법이다 라고 하는 선언에 지나지 않습니다. 공안 통치로 무법대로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올 겨울 대한민국 전체가 칼바람에 떨어야 할 것 같습니다. 분명히 밝혀둡니다. 임명은 강행했지만 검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특히 문형표 후보자의 장관에 대한, 다시 하겠습니다. 특히 문형표 장관에 대한 민주당의 업무상 횡령 혐의 고발과 참여연대의 국민권익위원회 신고에 대한 수사와 조사 결과를 국민과 함께 끝까지 지켜볼 것입니다.